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파트원의 최홍준 변호사입니다.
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개인회생 절차를 문의하시는 분들의 사연을 보면 생활비나 돌려막기로 인한 채무로도 많지만 오늘 알아보고 싶은 것은 바로 투자로 인한 채무입니다.
네. 네. 네, 네.
예전에는 이제 주식 투자 실패로 인한 경우가 많았다면 최근 몇 년 사이에는 코인이나 이제 가상화폐 이런 투자 실패를 겪으면서 채무가 급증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이런 최근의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시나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아, 예. 이거는 참 어떻게 보면 이제 현 20, 30대 혹은 더 넘어서는 30, 40대에 이르기까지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죠. 이제 저도 이제 연배가 많은 편은 아니니까 예를 들어서 저희 부모님 세대를 예를 들면 저축을 열심히 하면 은행 금리도 나쁘지 않았고요. 이자도 나쁘지 않았고 해서 열심히 돈을 모으면 내가 어떤 독립할 때 결혼 자금이라든지 이런 어떤 자기의 주거를 마련할 수 있는 자금을 모을 수 있는 뭐 가능성이나 이런 게 있었는데 이제는 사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월급만 모아서는 도저히 답이 안 나오는 어떤 좀 슬픈 시대가 돼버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왜 이렇게 청년 세대들이 빚을 떠안는 걸 이렇게 위험을 부담하면서까지도 코인이나 가상화폐 투자 등에 몰두하는지는 이런 어떤 사회적 시류에 어떤 근본적인 원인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은 좀 추상적으로 말씀드리면 국가가 좀 정책적으로 풀어나가야 할 부분인 거죠.
네, 그럼 이렇게 주식이나 코인 등으로 인해 생긴 채무는 개인회생엔 어떻게 반영되나요?
네. 일전에 이제 저희가 서울회생법원 관련돼서 좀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 일단 서울회생법원과 다른 법원, 다른 이제 파산부, 재판부와의 차이점은 기본적으로 서울회생법원은 과거와는 달리 최근에는 뭐 주식 투자 실패, 뭐 가상화폐 투자 실패 이런 걸로 인한 손실금 이런 부분들을 원칙적으로는 청산가치에 반영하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다만 오해하지 말으셔야 될 부분은 이렇게 사용한 사용처에 대해서는 반드시 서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지만 청산가치에 원칙적으로는 반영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는 대단히 의미 있는 부분이죠. 하지만 서울회생법원을 제외한 다른 모든 법원들은 청산가치의 일부 또는 전부를 반영하도록 그렇게 권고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 말인즉슨 뭐 과도한 주식 투자나 코인 투자 실패로 인한 경우에 회생 절차에 이르게 되면 채무 전액 또는 그에 준하는 높은 변제율로 채무를 상환해 나가야 되는 그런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좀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저희 사무실에서 다뤘던 사례를 몇 가지 예를 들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해요. 제가 일부러 조금 편한 표현으로 좀 보정 권고가 빡빡하게 내려온 사안들을 두어 가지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창원지방법원의 사례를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희 사무실에 이제 일을 의뢰하셨던 고객분께서는 약 30세 정도 되셨고요. 화물차를 모시는 사업소득자셨습니다. 그리고 채무액은 1억 5천만 원 정도, 그리고 월소득은 350만 원 정도였는데, 이분이 이제 주식 투자로 소비한 금원이 한 5,400만 원 되셨어요. 이 경우에 저희 사무실에 법원에서 내려온 보정 공고는 인터넷 게임 주식 투자, 가상화폐 투자, 해외 선물 투자의 경우에는 그 해당 금액의 50%를 청산가치에 반영하기 바랍니다 라고 보정 공고 내렸습니다. 이렇게 청산가치에 반영하라는 거는 당연히 그것보다 많이 갚아야 하기 때문에 이는 결국에는 변제율의 증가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또 두 번째 예시를 한번 들어드리면 광주지방법원의 사례였습니다. 이 경우에 저희 고객분께서는 연령이 34세셨고요. 5천만 원을 <laughs> 일시에 코인으로 투자를 하셨습니다. 이게 예, 그래서 이 경우에 이제 보정공고 내용을 좀 꼼꼼하게 얘기해드리면 아무래도 퇴직금의 대부분이 코인으로 가다 보니까 가상화폐 잔고와 가상화폐 투자를 시작한 날부터 현재까지 투자한 금액, 회수한 금액, 또 손실금액을 밝히고 이와 관련된 소명자료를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또 주식 투자를 시작한 때 현재 상황, 또 주식 투자로 손실한 금액, 주식 보유 현황 자료, 뭐 이런 거래 현황 자료 제출하라, 이런 것도 내려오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만약에 이 채무자의 채무 증대 사유가 주식 및 가상화폐 투자 실패인 점을 감안하면 이 채무자의 변제기간까지 연장해서 변제율을 80% 이상으로 하는 변제 계획안을 제출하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법원에서도 어쨌든 가용소득이란 거는 법원도 마음대로 늘릴 수가 없어요. 이 채무자 본인의 월 소득 수준이 어느 정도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 변제율을 높이는 방법은 첫 번째는 생계비를 줄이는 게 되겠죠. 이 채무자의 월 생계비를 가장 좀 보수적이고 낮게 보는 방법이 하나 있을 건데 이걸로는 사실 조정 가능한 금액의 그 폭이 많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게 이제 기본 36개월을 60개월로 변제 계획을 이 기간을 늘려버리면 변제를 올릴 수 있죠. 그래서 이 사안에서는 변제 기간을 올려서라도 변제율 80%를 맞춰라. 이런 보정 공고를 내리는 겁니다. 이렇게 방금 말씀드린 이 두 사례에서 알 수 있듯이 지금 서울회생법원을 제외한 각급 법원에서는 주식 투자 또는 가상화폐 투자 실패로 인한 경우에 그 청산가치에 그 손실분을 반영하거나 아니면 변제율을 높이거나 하는 방향으로 좀 엄격하게 채무자, 채권자들과의 형평을 고려하고 있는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도박으로 진 빚도 개인회생이 가능하다고 하셨었어요.
네, 그렇죠.
이거는 개인회생할 때 어떻게 반영이 되나요?
일단은 도박, 주식 투자 이런 어떤 사행성이 짙은 건 일단 파산은 안 돼요. 네, 파산은 면책 불허 사유에 포함이 돼서 파산은 잘 안 되는데 개인회생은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개인회생, 그 도박도 뭐 어떻게 보면 큰 틀에서는 주식 투자나 가상화폐 투자랑 맥락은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행성이 짙은 경우에 뭐 청산가치의 일정 부분을 반영하도록 하든지 아니면 뭐 변제 기간을 36개월에서 60개월로 늘려서라도 좀 높은 변제를 맞추도록 하는 그런 보정 공고가 내려지는 게 현재 실무적인 분위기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 도박으로 인한 경우에 대해서도 저희가 사례를 했던 거를 두 가지 정도 뽑아봤는데요. 일단은 학원 강사이셨던 의뢰인이 계셨어요. 나이는 45세 정도 되시고 월 수입은 한 200만 원 정도, 그리고 총 채무액은 1억 2천만 원 정도였는데 도박으로 소비하신 금액이 한 2천만 원 정도 되셨어요. 그래서 이분에 대한 보정 공고를 읽어드리면 카드 채무와 관련해서 2020년 6월 이후에 도박에 사용한 금액 합계를 청산가치에 반영하십시오. 이런 문구가 나있습니다. 그래서 뭐 뒤에 뭐 상담받고 이런 거 하라는 거는 또 있지만 중요한 거는 일정 기준 시점 이후에 사용했던 도박에 사용했던 돈을 청산가치에 반영하라. 결국 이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변제율이 올라가는 거와 직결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춘천지방법원 사례도 하나 뽑아봤는데요. 건설업을 하시던 46세 의뢰인께서 이제 하셨던 개인회생 절차인데 월소득은 한 약 290만 원 정도 됐어요. 그리고 총 채무액은 한 5천만 원이 좀 안 됐는데 그 돈 전액이 도박으로 사용하셨어요. 그러면 불법 스포츠 도박 이런 거 있잖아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쉽게 말하면 도박한 기간 동안 지출한 금액을 월별로 합산해서 표를 만들어서 일단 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 표에 근거해서 도박에 돈을 많이 낭비했다고 하면 채권자의 형평을 맞추기 위해 변제 기간을 60개월로 늘리던 아니면 뭐 채권금의 100%를 변제하는 짧은 기간의 변제 기간을 내든 어떻게든 100%를 변제하는 변제 기간을 만들어서 내라고 그런 내용의 보정 공고를 내렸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두 사례처럼 결국엔 도박도 큰 맥락에서는 가상화폐와 주식 투자 실패로는 손실금의 처리와 법원에서 보는 시간은 크게 다르지 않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지금 말씀을 들어보면 궁금해지는데 주식빚, 코인빚, 도박빚인 경우에는 무조건 전액 변제를 해야 될까요?
네. 사실 그렇진 않죠. 일단 뭐 서울회생법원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 여지가 상당 부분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서울회생법원보다는 아직은 엄격한 기준을 유지하고 있는 각각 지방법원에서도 이 소명의 정도, 물론 뭐 도박이나 주식 투자, 막 가상화폐 돈을 많이 쓴 것 자체는 사실관계 부정할 수 없지만 이 사람이 처해 있는 상황, 그리고 경제적 갱생을 위해서 어떤 점이 필요하다든지 이런 부분, 그리고 뭐 채무자 본인이 작성하는 진술서라든지 반성문에 얼마나 진실성이 담겨 있고 앞으로 향후에 자신이 어떻게 경제관리를 하겠다는 그런 다짐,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들어있는지도 다 봐요, 법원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좀 자신이 높은 변제율이 염려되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 가급적 대리인을 통해서 조력을 받으셔가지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꼼꼼히 소명을 하시면 꼭 뭐 반드시 100% 변제가 뭐 반드시 해야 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